저에 대한 뒤끝도 이제 없으신 거.
그렇지.
피게임 하이라이트를 만들어드렸기 때문에.
이 새끼 뭐야?
형님 뒤끝이 없으시다고 하셨는데.
뒤끝이 있었나? 자, 3화 보고 이제 연달아서 4화를 보는데 그만 먹어.
<laughs> 너무 맛있다.
오케이.
너무 맛있다.
그냥 뭐 어차피 기다리시니까 그냥 바로 가자고.
바로 가자고!
바로 갑시다.
아니 이때 제가 원래 지민 언니랑 같은 방이었어요. 근데 또 이제 지민 언니가 그날 또 탈락을 해버렸잖아요. 그럼 내가 또 혼자 방을 쓰면은 난 안 그래도 정보도 없고 오늘 와가지고 정신도 없는데 그래서 내가 진짜 존나 불쌍하게 소파에서 <laughs> 소파에서 잔다 해가지고 이제 셋이서 같이 자게 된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랬구나.
어떻게 보면 유리사방에서 노숙을 하는 거죠.
아, 그렇지, 그렇지.
갑자기 어디 갔지? 이런 생각 들면서 아, 뭔가 있다.
순삭돼 버리는.
내 느낌상 파이가 뭘 알고 있다.
다 의심이야.
뭘 알아,
다 의심이야. 완전 불신이야, 불신.
약간 한 명씩 데려가나?
그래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근데 이렇게 말없이 사라지는 게 말이 되나?
그래가지고 저희 새벽에 자고 있다가 들어오자마자 데려간 것 같아요.
난 저게 너무 안 믿기는 거야. 와서 데리고 갔다는데 모르는데 그걸 같은 방을 쓰는데.
밥 안 먹어? 먹어요. 햇반 존나 많았는데?
존나 많아.
가져갔네. 아, 이거 씨, 어디 또 좀 숨어있네.
싹 다 가져갔네.
오전에 일찍 일어나서 돌아다니다가 진짜 재밌는 거 딱 발견했는데 근데 뭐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오빠 어떻게 저걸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뭐 어차피 나중에 다 알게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딱에 희미하게 레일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땡겼는데 쓱 땡겨지더라고요.
캐치력이
거기가 이제 비밀 통로였던 거예요.
<laughs> 저 표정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굉장히 재밌는 공간을 한번 가보자고 하셨는데 굉장히 감옥같이 생긴 동굴이 있었어요.
진짜 아무것도 몰랐구나 그냥. 아는 게 없었구나.
아, 형님도 저기 발견하셨구나.
여기서 훔쳐놓나 보다. 이게 모든 게 다 연결이 돼서 훔칠 수 있도록 하는 구조가 있구나. 어잉? 근데 이 새끼 다 어디 있는 거야?
어? 아예 열리네?
아, 여기서 딱 이제 또 마주칩니다. 악연, 저희의 악연.
아, 유리사 진짜. 야.
안녕.
안녕.
여기 원래 내가 잠궈놨었는데.
소름.
너가 잠근 거야?
응, 내가 잠갔어.
누난 자물쇠를 왜 가져왔어요?
가져온 게 아니라 여기 자물쇠가 있길래 내가 번호를 풀고 다른 번호로 바꿔놨어.
아, 사실 저는 자물쇠를 부시는 덱스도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얘는 한술 더 떠서 자물쇠를 찾아가지고 그걸 풀고 다시 지가 잠가.
저택 외곽 위주로 돌아다니다가 옥상에 갔는데 문이 있더라고요, 돌문이.
난 이제 저기 가면 파이 있고.
파이를 찾아다닌 거구나.
네, 살려줘.
나 실제로 들어가서 파이야 이렇게 막 불렀어.
진짜?
근데 아무도 없는 거야.
그게 이제 잠겨있지는 않고 이렇게 안에서만 열 수 수 있게 걸쇠가 이렇게 있어서
저게 첫날에는 냅뒀거든. 어떻게 쓸지 몰라서. 근데 얘네가 들락거려서 그때
걔를 제가 걸쇠를 빼버리고 책장에 있던 자물쇠를 가지고 와서 잠가버렸습니다.
사실 자물쇠는 내가 잠근 거야.
와, 얼마나 소름 끼칠까.
이게 말이
와, 진짜. 와, 소름 돋아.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와.
이런 걸 다 알고 있다는 게.
그러니까.
유리사 스파이다.
들어오세요.
판도라 써도 돼요?
써요?
판도라 상자를 열었을 때 아, 이거는 굉장히 좋은 베네핏일 수도 있겠다. 제가 얻을 수 있는 건 투표 면제권이었고 손해를 보는 게 이제
뭐 왔다.
가자. 뭔지 모르겠지만 가자.
판도라의 상자가 열려서 메뉴판 가격이 2배가 되었습니다.
우리 메뉴판 모든 가격이 2배가 됐대 지금.
굉장히 미안하고요. 예.
아, 저 진심에서 나오는 저
그러니까 빡쳤어.
지금 표정.
뭐갔지?
왔다.
오빠 오늘 습격
와버렸어.
와버렸어. 그날이 와버렸어.
그러니까 그날이 와버렸어.
저택의 상징을 파괴하면 저택의 새로운 주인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갖습니다.
진짜 가자, 진짜 가자.
습격은 해가 지면 시작됩니다.
Yes,
습격 허용 시간은 60분. 습격의 날에는 어떠한 무력도 허용됩니다. 찾아서 파괴해야 되는 상징은 총 3개. 상징은 빛을 따라가며 찾을 수가 있습니다.
계속 고민을 했거든요. 일단 저택 처음 왔을 때부터 피라미드처럼 생긴 그게 눈에 들어왔었거든요.
아, 출구가 확실히 좀 눈썰미가 있더라고요.
그 사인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저기. 저거 저택 한가운데 있던데요.
그게 피해 상징인가?
그거일 확률도 좀 있겠네요. 저희가 예상하는 곳에 제가 가고 그리고 형님이랑 현지는 세 번째 우리가 모르는 그걸 찾을 거고.
얘 3층 가고 내가 그 남자 방으로 일단 한번 가볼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막말로 납치당했다. 프리스타일로 유두리 있게 뭐 내가 그쪽을 최대한
아주 마음에 안 들어요, 제 친구.
하룻밤 없었다가 나타난 친구에게 그런 말 듣는다고 해후가 될
맞아. 저게 일반적인 거야.
진호 형 생각인
진정한 의리는 갔다 와도 지켜야 되는 거.
넉스야, 이거 빵 좀 먹고 탁 쳐.
빵에서 죽빵 안 주신 걸 감사하게 여기겠습니다. 예.
죽빵 아니고 다행이구나.
예, 그러니까요.
30분 뒤 저택으로 출발합니다. 저택의 대문을 들어서면 습격이 시작됩니다.
와.
습격에 성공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생존지를 정리하고 필요한 물품들을 챙겨주십시오.
텐트 접자.
다시는 안 돌아온다니까?
혹시나 졌을 때 어쨌든
아니면은 오빠 처음에 그 미션 한데 있죠. 의자 설치해놨던데 그런데?
마음에 안 들어.
생각을 해보니까 애초에 그런 생각 자체가 썩어 빠졌다라고 느껴서 그냥 우리 스스로 배수의 진을 치자.
진짜 남자야.
저게 맞지, 근데?
남자야 완전히.
식량도 까가지고 던져놓고 주워 먹을 거면 인정.
우리 가자.
오늘은 샤워합시다.
우리는 절대 안 돌아올
좀 멋있어 보인다 이거.
모두 메인홀로 모여주십시오.
아, 시작됐다.
오늘의 게임을 시작합니다. 잠시 후 저택의 상징을 노리는 플레이어들의 습격이 시작됩니다. 상징을 지키지 못하면 저택의 주인이 바뀌게 됩니다.
출구 오빠랑 윤비 오빠가 오는구나. 두 명인데 왜 어떻게 우리를 이길 수 있다는 거지?
진짜 딱 이렇게 생각했잖아.
습격 시간 60분 동안 세 개의 상징을 지키십시오. 도착 10m 전입니다.
아, 여기서 완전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들어.
맞아, 맞아.
습격이 시작됩니다.
와.
나 바로 공략 들어간다.
바로 공략 들어간다.
넉스.
원래는 항상
그치, 바로 전날까지 있었으니까 알고 있는 거지 어떤 상황인지.
우리는 세 명을 지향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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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괜찮아요?
아, 모르겠어.
잠깐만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아유, 바닥 이상한 데를 내가 삐었어. 아, 일단 니네는 가서 진행해봐. 내가 일단 기다릴게.
생각해보니까 저택팀은 뭐 랜턴이라도 이렇게 있는데 저쪽 팀은 아예 없네.
그렇지. 수적인 열쇠도 있고.
계속.
아, 조금만 더 빨리 갔으면.
그러니까.
아.
빨리 갔어도 저게 출구가 바로 깬 게 아니라 진영이는 얘를 깨야 되는 미션인지 모르잖아.
근데 불이 싹
그래가지고 얘를 어떻게 지킬지 약간 당황하고 있었는데 서출구가 그냥 깨버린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깰 줄 몰랐어.
누구야?
여기 뭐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둘이만 그냥 이렇게 가잖아. 그러니까 깨는 건지 몰랐으니까.
아, 그러니까 못 붙잡았구나.
깰 줄 몰랐어.
깨는 건지 알았으면 빨리 붙잡았을 텐데.
근데 이러면은 바로 내려와야죠. 왜 안 내려왔어?
아니 그 같이 붙잡아 달라 그래가지고 옆에 있었지.
출구가 또 다른 것도 깨러 갈 수도 있으니까.
궁시렁궁시렁 막 협박을 해가지고 물 안 주면 나 너 때릴 거다 막 계속 이래가지고 물 가지러 가서.
목말라 뒤진 줄 알았어.
저 출구가 얘기해줬는데 허리 디스크 때문에 진영이가 쪼이니까 허리가 너무 아팠대. 그래가지고 되게 좀 예민했었다 그러더라고.
와, 진호 형 대단하다.
와중에 저게 와 진짜.
불이 다 꺼져 있더라고요. 꺼져 있어가지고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건 해야겠다.
아이고 어떡해. 아파 아파. 나도 어? 이랬을 텐데.
아, 거기 있어요?
아, 일단 현지가 올 때부터 마음에 굉장히 안 들었어. 야, 껄렁껄렁거리면서 오는데.
근데 원래 알았어?
아, 몰라. 아예 처음.
아예 몰랐어.
아, 왔다. 핵폭탄이 온다.
요요 요요.
요요.
넉스. 나 이거 지켜야 되잖아.
자기들이 짜놓은 그 구렁텅이에 빠진 거라니까요.
빠져버린 거야.
그러니까 우리끼리 너무 유대관계가 깊었던 게 오히려.
니네 여자 팀에 스파이 있거든? 누구야? 유리산 거 같아. 유리산 거 같고. 나 납치당했어. 근데 야, 이거 이 rulebook 내가 훔쳐왔거든? 씨발.
쫄랑 따라오는 거 맞아.
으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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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한 녀석.
규칙들을 저한테 보여주는데 스파이가 한 명 잡아가는 게 확실했고 아 그러면 유리사가 스파이일 확률이 높겠구나.
넉스나 이제 그 남자팀 입장에선 대혼란이죠. 한번 이 의심의 씨앗을 심어 놓은 순간 나머지는 알아서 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근데 멤버를 진짜 잘 뽑아갔다. 윤비 오빠랑 출구 오빠가 바로 그냥 뭐 넉스랑 남자팀 이렇게 돼버리잖아 바로. 야.
아 그리고 나 한 가지 더 갖고 왔거든. 이거 꼭 필요할 거야. 나도 저 하나 깨야 돼 근데. 좀 이거 교환하자. 교환해야 돼.
바보야. <laughs> 야, 저걸 줄 테니까 깨달라는 게 뭔 소리야.
봐봐.
아 왜냐면 제가 저기서 질질 끌다 가자라는 말이 얘가 지금 무슨 말 하는 건지가 파악이 안 돼가지고 나도.
얼마나 여기서 행실을 잘하고 있어.
아 진짜 얄밉다. 어떡하면 좋아.
야생에서 살아남기 위한 키가 있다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 키는 이걸 깨게 했을 때만 줄 수 있어. 파이어 스타터.
아주
2코인짜리입니다.
밤에 보면 뭔가 열쇠 같아 보이긴 해.
맞아.
감사합니다 형님.
근데 그게 열쇠인 게 무슨 상관이냐고.
되게 유리해질 수도 있어요.
아 그렇다.
네, 저 때까지 잘 안 믿어.
성주 오빠 바로 의심하잖아.
근데 성주 오빠는 이거를 너무 안 해. 이 뭐라고 해야 돼?
액션.
말을.
액션.
그러니까 저 얘기를 나랑 해야 되는데 진영이랑 하러 가버리니까 나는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지.
맞아.
여기서 이제 성주가 너한테 바로 얘기 안 하고 진영에 달려갔던 이유가 그 전날 게임에서 뭔가 자기가 주축으로 게임을 풀어나가지 못해가지고 되게 좀 많이
위축돼 있었구나.
진영이를 데리고 와서 같이 우리의 의견을 얘기를 하자 해서 그래서 진영이를 지금 설득하러 갔었다 그러더라고.
그러려고 한 거구나. 타이밍이 안 좋았다.
그냥 빨리 뛰어, 빨리.
근데 미나 누나도 이제 아 이게 맞나 약간 이러고 있는 거고.
좀 더 빨리 뛰어가라 진짜. 달려가라 빨리 뛰어내려가.
네.
달려 달려.
제발 뛰라고. 날 구원해줘. 닥쳐! 닥쳐!
아, 다 알려줬는데.
윤비 말리다가
그럼 너도 우리 편 하자 이럴 수도 있잖아. 배신했구나 우리 편 하자 할 수도 있잖아. 내가 막 거기 내가 잘못 산 거고 여기 뭐 있고 다 알려줬고 아침에.
그러니까.
하나 남은 거 저기밖에 없어요.
아니 그럼 이때라도 그럼 지키든가. 아니 왜?
아니 잠깐 오케이 그렇게 해서 성주가 왔어. 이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그런데도 뭐 의심이 안 됐어?
아니 얘기 안 했어요. 왜냐면 저는 그때 바로 튀어 올라가고 있었고 3층으로.
아, 한 발 늦었구나 그러니까.
네. 얘네는 이제 와서 저를 따라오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조금만 빨리 성주가 내려왔으면 너랑 컨택을 해서 의심 가는 상황을 얘기할 수도 있었겠네?
제 생각에 넉스가 너무 쫄아서 시야가 좀 좁아진 게 아니었던가.
아, 처음에 저거 녹화하는 줄 알았어. 여기 왔으면 잘못됐다. 여기 하승진 있다. 덱스가 얘기하는데 여기 하승진 있다. 여기 절대 못 온다. 다른 데로 돌아가라 하니까 덱스가 그러고 돌아갔대.
무섭긴 해. 약간.
아, 그래 다시 올까? 그러고 돌아갔다고 하더라고.
아, 갔다 다시 온 거야? 아.
아니 근데 왜냐면 나는 중간에 이제 지키면서 봤거든 밖에를. 근데 현지 그 막 흰 후드 막 돌아다니는 거야. 이게 근데 다 깨졌대. 그래서 이제 완전 나 더 멘붕이 온 거지.
들어와, 들어와, 제발 들어와. 기다리기 힘들어, 제발 들어와 빨리. 내가 막 계속 뭐라고 빨리 들어와 막 이렇게 얘기하자. 그게 말티즈가 <laughs> 나 건들지 마! 아 저리 가! 아 이렇게 막 짖잖아. 나 여기 하승진 여기 있어 들어오지 마 하고 아 계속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야. 계속 또 떠들었잖아. 그랬던 거였거든.
저만 들어갈게요.
몇 명이야 넉스야?
넉스가 또 현지님을 데리고 왔어?
아니야. 내가 뒤로 왔는데 얘가 뚫어버린 거야.
실제로는 파이가 정말 열심히 막았거든.
저 넉스 저거 저 뒤에
아, 나 빨리 승진이 형을 뭔가 설득해야 되는 입장이었던 거지.
리더가 테러를 하고 있을 때 파이는 진짜 열심히 했어.
어딨어, 어딨어. 아, 노란 거.
와우.
근데 이거 또 정해진 룰 안에 있는 거였어.
그럼요.
진짜 저 가지러 들어왔잖아. 아, 그러지 마세요. 저도 솔직히 싫어요.
그러지 마세요 지금.
아, 진짜 파이가 열심히 했다.
진짜 열심히 했어.
아, 넉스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얘기해줄게, 얘기해줄게.
아, 왜?
스파이가 있고 그 유리사고 스파이 잡으려면 제가 간 거.
그러니까 저렇게 들었어.
승주 오빠 제대로 제정신.
피의게임 규칙도 줬단 말이에요. 저한테 따로.
저 많은 사람 중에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 우리 둘밖에 없어.
진짜 팔로잉 해줘야 돼.
언팔이야 진짜. 팔로잉 뭐 언팔이다 이게. 언팔이야 언팔. 이건 언팔이야.
내가 팀을 지키겠답시고 한 건데.
뭐야? 근데 덱스는 저기 지하에 있는 줄 알고 막 뛰어내려갔대.
근데 저는 진짜 그러니까 제2의 미친 사람이 뭔가
뭐 귀신 들린 사람인 줄 알았어. 너무 무서워서 진짜.
덱스님이네.
와 이거 뭔가 잘못됐네. 덱스가 왔다고? 윤비 서출구뿐만 아니네. 야, 숨겨둔 세력이 있었네. 이거 상황이 쉽게 돌아가지 않겠다.
어쨌든 주변에만 못 오게 하면 되잖아. 전방 1m만 못 오게 하면 되니까. 근데 넉스가 옆에서 깔짝깔짝.
굉장히 이상하네요. 저 넉스라는 사람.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커서 조금 살살살 긴장을 풀게끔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때부터 좀 말도 하고 긴장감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형님 일단 처음 뵙겠습니다.
이게 규칙이야.
근데 이 규칙이 뭔데?
나가리 됐었던 규칙.
윤비를 너무 믿은 거지.
읽어줘봐. 읽어줘봐. 근데 이때도 파이한테 읽어주라는 게 난 계속 견제를 하고 있었던 거지. 내가 읽다가 깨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뭔가 승진이 형이 엄청 흥분한 모습을 보이니까 나 입장에서는 아, 형을 설득해야 되는구나로 잘못 생각한 것 같아. 뭔가 이게 대화가 막 잘 되는 상황이 아니었어서 급박한 상황이었어.
왜 적대적인 거예요, 갑자기?
왜 적대적이냐면 우리는 이걸 지켜야 되는 미션을 받았는데
그래, 저게 정답이지.
그러니까 제가 정상이 아닌 겁니다.
파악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형님은 안
예, 정상이 아니고요.
넉스일 수도 있어. 이게 나도 지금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내가 선수 때 했던 포지션이 센터잖아. 최종적으로 우리 팀 골밑 골대를 지켜야 되는 그런 역할이었어. 내가 평생을 해오던 그런 농구 내 포지션이랑 내가 저 지켜야 되는 저 상징물이랑 너무나 감정이입이 되는 거야. 누가 들어오든 난 이걸 내가 막아야겠다. 그런 생각밖에 없었던 거지. 시즌 들어와 진짜 농담 아니야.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아. 나 지금 자, 여기서 문제.
아이, 안 돼!
자, 여기서 문제.
안 돼!
여기서 하승진이 눈이 돌아간 상황이 있어요. 혹시 뭔지 알아, 파이야?
나? 눈이 돌아간 상황?
어.
휘파람 아닙니까? 누구야?
정답!
휘파람 누구야? 우리 팀 깨졌는데 조롱하는 거 누구야?
유리사. 와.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러니까 저는 갑자기 형 말하고 있는데 툭 깬 거예요.
어.
그래서 제 입장에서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덱스도 할 말이 없는 게 덱스도 지가 신나서 따라합니다.
덱스는 상대팀이니까 신나죠. 당신은 상대팀이 아니잖아.
그치?
근데 저도 좀 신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내 말이 맞아야 되는데, 내 말이 맞아야 되는데 약간 요거에 이제
아, 해냈다. 끝났다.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Yes, sir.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죠.
와.
<laughs> 진짜 너무.
일단 난 덱스가 이제 휘파람 불거나 비아냥거리는 줄 알았던 거야.
아.
그래가지고 약간 딱 돌았던 거지.
뱀새끼네 이거 완전.
어휴.
와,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또 인터뷰 때는 내가 또 정당한 승부가 아니었다고 했는데 사실 저것도 정당한 승부였거든.
정당 승부죠. 예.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깨야 되는 거니까.
와, 근데 이게 역시 NBA 다르구나. 와,
근데 덱스랑 저렇게 몸을 왔다 갔다 하면서 깜짝 놀랐어. 절대 물러서지 않고 밀리지 않고.
와, 깡이 또 덱스도 와.
와, 진짜로. 내가 묻고 싶은 말이야.
오빠 진짜 저거 말리는 사람들도 진짜 대단한 거야.
너는 뭐하냐?
뭐가 문제인데요?
네 관상이 문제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요거 얘기해줄게. 바로 타이트하게 뭐가 문제인데요? 네 관상이 문제겠다 나오잖아. 근데 실제로는 네 관상이 문제라고 얘기하려고 하니까 뭔가 웃음이 나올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꼭 참고서 관상이 문제라고 한 거야. 여기서 이제 꼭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 게 하승진과 덱스의 갈등을 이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뭐 그냥 저러대로 끝나고 간 걸로 이제 나오잖아. 그런데 뭐 업보청산이라고 하잖아. 난 사실 그런 스타일이야. 다 같이 있어 알잖아. 야, 덱스야 일로 와, 다시 와봐 해가지고 덱스야 아까 이러이러해서 내가 이거는 내가 선을 넘은 것 같아.
아, 진짜.
실수한 것 같아. 형이 너무 미안하다. 잘못했다.
완전 그냥 사나이들의 약간 그런 거였어.
어쨌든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었어요. 전 사실 그렇게 막 뒤끝 있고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에 대한 뒤끝도 이제 없으신 거.
그렇지.
제가 형의 하이라이트, 픽게임 하이라이트를 만들어드렸기 때문에.
언팔 해놓은 거 다시 일단 팔로우 할게요.
<laughs> 근데 이렇게 모여있는 거 보고 느꼈어.
<laughs>
뭐 안녕하세요 정도만 하지 저렇게 똘똘 뭉쳐있는 거 보고 이거 완전 낚였구나 내가.
근데 나 이때도 준영이 형 인사하고 들어갔거든? 인사도 안 하고 그냥 들어가서 막 저거 막 유리 발로 차는 것처럼 됐어.
이 새끼 뭐야?
어머.
형님 뒤끝이 없으시다고
어머.
아니야.
하셨는데
뒤끝이 있었나? <laughs> 있었나 내가?
상징이 모두 파괴되어 저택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좌절이었는데 진짜.
이런 플레이어가 새로운 저택의 주인이 되었으므로 새로운 피의저택 규칙을 공개하겠습니다.
저 집에 보내주세요.
습격 방어에 실패한 저택
아,
윤비 오빠가 진짜 말이 안 됐다.
플레이어는 투표를 통해 팀원 중 한 명이 지하 감옥으로 가게 되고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외부에서 생존해야 합니다.
넉스 오빠를 고르고.
응? 잠깐. 저는
박지민. 두 명이 왜 박지민인지 알았어요? 이해했어요?
이해 못했대. 이해 못했대.
<laughs> 귀여워.
<laughs>
솔직해.
아무도. 만약에 누나와 내가 생각한 그 같이 복귀하지 않은 이유가 박지민의 탈락이라면 우리는 스파이가 없어요.
그렇지. 스파이였으면은 이제 같이 갔어야 되니까.
드디어 똑똑이 나왔네.
결국 또 하나의 거짓말이었구나. 그러니까 두 번째 날 밤에 같이 복귀하면은 만약에 지민님이 살아 있었으면은 그쪽이 6명이 되고 우리가 6명이 돼요. 6대6 구도였던 것 같은데.
저때 넉스 말고는 아무도 안 믿었던 게 그 제가 없었잖아요, 그 현장에. 그래서 진영이랑 뭐 형주 오빠랑 나머지가 한 명씩 저한테 와가지고 스파이 맞냐 이러는데 다들 약간 긴가민가 하더라고. 뭔가 확신은 없더라고.
그럼 이제 게임 내적으로만 생각을 해야 돼, 우리는 진짜로.
결과가 어쨌든 스파이가 없는 상황이면 제가 어쨌든 조금 결정을 해서 게임이 흔들린 거기 때문에 제가 책임을 지는 것도 맞고, 왜냐면 저는 진짜 할 말이 없다.
와, 갑자기 열받는 거야, 저때.
분노의 표정이었어, 진짜.
네.
그냥 내 실수로 인해서 이게 다 뚫렸다는 거에 더 화가 났어요. 그냥 이런 상황을 만든 거 자체.
지하 감옥 선정 투표에 앞서 판도라의 상자를 연 넉스님은 투표룸에 들어와 투표 면제권 사용 여부를 결정해 주십시오.
안 쓸게요.
안 쓸게요라는 멘트를 하기 전에 코를 두 번 긁은 이유는 있어.
네? 그 덱스 그거 알죠? 덱스 그 유명한 짤 이거. 냄새 맡고 이거. 제 표시 약간 코 두 번 긁기.
근데 저때 이제 좀 우리는 좀 이제 인정을 했지, 확실하게.
아, 맞아 맞아.
투표 면제권을 사용하지 않은 거 보고 아, 이 새끼는 리더다. 자질이 있다 딱 느꼈지. 넉스는 이때 이미 마음을 내려놨었어. 상태가 아, 그냥.
투표 결과 지하 감옥으로 가게 된 플레이어는 유리사님입니다.
와.
미안하다.
아니 이 정도면 그냥 혜선이가 그냥 고통을 받다 끝난 거네?
그렇지 않아?
아무리 능력이 뛰어난 개인이 있더라도 똘똘 뭉친 연합 팀보다 위대한 개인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팀전이 있으니까 네가 필요해.
오빠 저는요?
너도 필요해. 유리사도 필요해. <laughs> 사실 난 저 때는 좀 뭔가 좀 더 냉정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좀 더 리더로서 팀전을 위해서는 넉스가 필요하다고 난 냉정하게. 그 트롤 짓을 했어도. 근데 그거는 지나간 일이라고 생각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약간 저희 입장은 그거였어요. 우리끼리는 연합을 하루 정도는 해봤으니까 팀플레이를 하려면 너가 더 필요할 것 같아로 간 거지. 그러니까 능력을 볼 거냐, 신뢰도를 볼 거냐, 약간 요 싸움이었어.
아, 억울합니다. 난 신뢰를 썰을 기회가 없었어요.
다음 데스매치가 있을 때까지 이곳에서 생활하시면 됩니다.
리셋이 돼버렸어요.
그래, 말을 해주던지. 그럼 내가 줬을 거 아니야. 내가 안 간댔어?
수 있는 건데.
저 아까 박지민 앞에서 했던 하품이랑 많이 다른 하품이다. 그치? <laughs> 저 찐 하품이고 그 박지민 앞에서 했던 하품은 능욕 하품이고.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너무 화났어. 저기 갔을 때. 너무 미안하고 사람들한테.
특히나 이제 파이랑 미나한테 너무 미안했지.
아니, 심지어 근데 나랑 미나 언니는 또 도움도 받은 거야, 리사 언니한테.
맞아.
지금 저거 모기장.
맞아.
유리사가 준 거.
아, 진짜 저 때 많이 참은 거예요.
텐트 보고.
그래도 카메라가 있으니까 제가 조금 참고 있었던 거지. 진짜 막 욕이 제 막 머릿속에서 막 이렇게 터지려고 하더라고.
나도 그랬어. 나는 그리고 또 텐트 하나에 또 안 들어가잖아.
어떻게 잤어요?
어떻게 잤는지는 아마 다음 화에 나오지 않을까.
아, 그래요?
와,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렇게 4화까지 다 봤습니다. 와, 지금 스튜디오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지금 마지막에 급하게 마무리를 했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덱스랑 이 싸운 거에 대해서 나 분명히 꼭 풀고 가고 싶었거든. 어쨌든 죄송합니다.
저도 떡락각이 잡혔지만 그래도 뭐라도 했다. 이슈 메이커였다.
이것도
다 방송 컨셉인 거 아시죠? 저 원래 그렇게 이상한 사람 아닐 거예요, 아마도.
<laughs> 저는 그러니까 오빠도 그렇고 넉스 오빠도 그렇고 내가 만약에 반대였다면 이런 생각도 해보고 했을 때 아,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라는 거를 이 리뷰하면서 느꼈고요.
맞아, 파이는?
오히려 난 리사 언니를 그 안에서는 분명히 리사 언니가 나쁜 사람이었단 말이야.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다 들으면 뭐 리사 언니가 뭐 다 알고 있고 막 이렇게 제거해야 되고 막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너무 불쌍한 <laughs> 언니였다.
빌런이었지, 빌런.
알고 있는 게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풀린 리뷰였다. 저는 그랬어요.
저 피의저택 안에서는 진짜 막 이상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에요. 다 알잖아.
맞아요.
근데 밖에서 보면 우리 모임도 하고 뭐 어제도 만났잖아.
맞아.
자주 모이는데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다 너무 좋은 사람들끼리 모이고 지금 피의게임 리뷰 4화까지 해봤는데 영상이 재밌게 나오고 또 시청자분들 많이 좋아해 주신다면 앞으로 그 리뷰도 계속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피의게임 하승진
유리사
파이
그리고 넉스였습니다.
였습니다.
바이 바이.